KastKing 초경량 스피닝 낚시 릴, 민물 잉어 낚시 코일, 최대 드래그 오, 이 대 일 기어비, 팔 킬로그램, 브루투스, 만 사천오백팔십칠 원, 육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astKing 초경량 스피닝 낚시 릴, 민물 잉어 낚시 코일, 최대 드래그 오, 이 대 일 기어비, 팔 킬로그램, 브루투스, 만 사천오백팔십칠 원, 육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astKing 초경량 스피닝 낚시 릴, 민물 잉어 낚시 코일, 최대 드래그 오, 이 대 일 기어비, 팔 킬로그램, 브루투스, 만 사천오백팔십칠 원, 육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astKing 초경량 스피닝 낚시 릴, 민물 잉어 낚시 코일, 최대 드래그 오, 이 대 일 기어비, 팔 킬로그램, 브루투스, 만 사천오백팔십칠 원, 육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astKing 초경량 스피닝 낚시 릴, 민물 잉어 낚시 코일, 최대 드래그 오, 이 대 일 기어비, 팔 킬로그램, 브루투스.